여기는 경남 통영시에 있는 오곡도라는 섬입니다. 저 건너편에 보이는 섬이 비진도인데요. 아름다운 해수욕장이 있는 곳입니다. 이렇게 나무 밑에 금줄을 치고 있는 곳이 어디 있습니까? 이게 당산나무인데요. 이 마을의 수호신입니다. 윗마을에서 아랫마을로 넘어가는 길목인데요. 대나무가 울창하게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오곡도는 원시의 섬입니다. 이렇게 아름다운 섬에 오면은 그냥 가만히 앉아 있어도 그냥 즐겁기만 해요. 저 멀리 소지도가 보이네요. 왼쪽에 있는 이 섬은 비진도입니다. 아, 비진도 너머로 멀리 가왕도가 보이네요. 거제도 끝자락에 있는 장사도나 병대도까지도 보이는데 지금은 가왕도만 보입니다. 예. 비진도에서 통영으로 들어가는 배가 한 척 지나가고 있네요. 그리운 섬 오곡도에 오면 항상 그립고 또 그리운 곳이 있습니다. 사람과 사람 사이에 섬이 있기 때문입니다. 얼마나 좋습니까? 감사합니다.